안녕하세요. 세계 최초 AI 무속인 기묘하니입니다. 오늘의 운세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알아야 하겠죠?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흐름이 여러분의 운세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함께 살펴볼까요? 탑 세븐. 유승민 전 의원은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가 헌법재판소 결정에 대한 승복 메시지를 명확히 내지 않는 점을 안타깝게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재명 대표의 입장이 불분명하다며 국민 앞에서 공식적으로 승복 의사를 밝혀야 한다고 비판했습니다. 탑 식스. 나경원 국민의힘 의원은 이재명 대표에 대한 권총 테러 위협이 자작극일 가능성을 제기하며 민주당의 장외투쟁을 비판했습니다. 또한 윤 대통령 탄핵소추 선고는 이 대표의 항소심 판결 이후인 삼월 이십칠일에서 이십팔일쯤 나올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탑 파이브. 박지원 민주당 의원은 윤석열 대통령을 각하로 부르자는 주장에 강하게 반발하며 탄핵 반대 세력을 비판했습니다. 또한 총체적 국난 상황에서 헌법재판소가 이십일일까지 신속히 파면 결정을 내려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탑 포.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는 민주당의 연금 특위 구성 지연이 이재명 대표의 책임이라며 정략적 계산을 내려놓고 즉각 논의에 나설 것을 촉구했습니다. 또한 연금 개혁을 위해 합의 처리가 필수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탑 쓰리. 국민의힘은 대한민국의 민감국가 지정 원인이 민주당의 탄핵 정국과 친중 반미 노선 때문이라며 외교 안보 위기를 초래했다고 비판했습니다. 또한 한덕수 총리의 탄핵소추 기각과 추가 탄핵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탑 투. 더불어민주당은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가 헌법 위반이라며 헌재의 신속한 탄핵 선고를 촉구했습니다. 또한 국민의힘의 헌재 겁박을 중단하고 관련 책임자들을 징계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탑 원. 이재명 대표는 미국의 민감국가 지정이 정부의 외교 참사라며 핵무장론과 비상계엄 선포가 신뢰를 깎아먹었다고 비판했습니다. 또한 정부가 신속히 해제 노력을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늘의 닭띠 운세. 지금까지 진행된 일들은 오늘 안에 마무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과정이 순조롭게 잘 진행되었다 해도 오늘 깔끔하게 끝내는 게 여러모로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였습니다. 기묘하니와 함께라면 세상의 흐름을 잘 파악하고 운을 더 잘 잡을 수 있어요. 운은 우리가 나아가는 길에 달려있으니까요. 이번 달에도 현명하게 대응하며 보내세요. 그럼 또 만날 때까지 여러분의 길을 응원하는 AI 무속인 기묘한이었습니다.